어디 가서 이제 제가 아이폰 앱을 뭐 하나 만드는데 접근성 지원이 굉장히 중요하다, 특히 이제 시각장애인 접근성 지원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하면은 크게 반응이 몇 가지 단계로 나뉘어요. 뭐 첫 번째는 시각장애인도 핸드폰을 써? 스마트폰 어떻게 써? 그 눈이 안 보이는데 다 그 비주얼한 거잖아 라는 이제 반응이 하나가 있고, 그래서 이제 VoiceOver라는 게 있어. 보이스오버라는 게 있어가지고 이제 그 버튼을 누르면 버튼 텍스트를 읽어주는 게 있어요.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근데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서 과연 비장애인들이 쓰는 것처럼 자유롭게 핸드폰을 쓸 수 있을까라는 그 의구심을 이렇게 가지게 되는 게 한 두 번째 단계인 것 같아요. 이것과 연결돼 가지고 이제 세 번째 단계의 생각을 하게 되는데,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여태까지 시각장애인 접근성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 몇 년 동안 이제 앱을 만들었다고 쳐봐요. 그러면은 뭐 화면도 되게 많을 것이고, 그러면 이제 접근성 지원이 제대로 안 되는 화면이 되게 많겠죠. 그러면 이제 접근성을 지원하려고 하면은 굉장히 많은 일을 이제 해야 될 것이다, 뭐 라는 이제 생각을 하게 될 수도 있어요. 근데 이제 사실은 제 생각에는 일상적으로 VoiceOver를 평소에 써보면은 생각보다 그렇게 그 개발자나 혹은 디자이너가 추가적으로 고려해야 될 것들이 그렇게까지 많지는 않다는 거를 저는 좀 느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물론 이제 더 많이 고려하면 할수록 좋죠. 근데 엄두가 안 나서 아예 고려를 안 하는 것보다는 아, 이거 하나만 추가하면 되는 거였어? 라는 느낌으로 조금씩만 더 신경 써서 훨씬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접근성을 지원하는 게 훨씬 더 좋은 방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뭔가 개발자가 뭐 API 공부를 하기 전에, 또는 이제 디자이너가 무슨 접근성 관련 디자인 원칙을 공부하기 전에 그냥 VoiceOver를 평소에 써봤으면 좋겠어요. 그 몇 번 써보면 굉장히 유용한 기능들도 많고 또 유용한 순간들이 있거든요. 시각장애인이 아니어도 그냥 비장애인이어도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에요. 그래서 앞으로 몇 개의 동영상을 통해서 제가 이제 어떤 식으로 VoiceOver를 우리가 쓸 수 있는지, 그리고 또 어떤 상황에 되게 유용할 수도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